오늘 영상 내용은 어렵습니다. 그러나 100% 체득한다면 이보다 공부하기 좋은 정시 영상은 유튜브에 없을 것이라 자신합니다. 작년 합격률 100%를 기록했던 정시 전략을 세우는 방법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진학사가 제공하는 정보를 활용하여 알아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항목은 예상 경쟁률입니다. 진학사가 이제는 더 이상 제공하지 않는 예상 경쟁률을 역추적하는 것입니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전체 모집 인원을 진학사가 예상하는 최초 합격 인원으로 나누어주면 되는 것입니다. 9월 모의 컨설팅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바 있는데 모집 인원과 최초 합격 인원은 같아야 하므로 이 괴리를 이용하는 것이죠. 무슨 말이냐? 상식적으로 20명을 뽑는 학과에서 최초 합격을 하는 인원은 똑같이 20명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진학사 합격 예측 리포트에 나와 있는 그래프를 보면 모집 인원과 최초 합격 인원이 다른 경우가 매우 많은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이를 통해서 예상 경쟁률을 역추적한다는 것입니다. 예시로 20명을 뽑는 학과에서 진학사가 최초 합격을 하는 인원이 15명이라고 예상했다 가정한다면 이는 나머지 5명이 모의 지원 외부에서 들어올 걸 예상했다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즉, 최초 합격자 20명 중에서 모의 지원자가 15명, 외부 유입은 5명 이렇게 될 거라는 뜻입니다. 그 말은 나중에 현재 모의 지원자보다 15분의 5만큼이 더 들어와서 총 인원도 기존의 15분의 20배만큼 될 거라는 뜻이죠. 따라서 진학사가 예상한 지원자의 수는 모의 지원자 수의 모집 인원을 곱한 후 최초 합격 인원으로 나누어 주면 된다는 것입니다. 예상 지원자를 알면 예상 경쟁률도 당연히 쉽게 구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구한 예상 경쟁률은 진짜 예상 경쟁률보다 더 정확한 예상 경쟁률입니다. 이게 대체 무슨 말이냐? 실제 원서 접수 때는 허수가 들어옵니다. 따라서 같은 수준의 학과인데 8대1의 경쟁률을 기록한 학과보다 3대1의 경쟁률을 기록한 학과의 입결이 더 높은 경우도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허수의 비율 때문이죠. 그런데 방금 말씀드린 과정을 통해 구한 예상 경쟁률은 실제 모의 지원자와 거의 비슷한 수준의 학생들의 유입을 가정한 것이기 때문에 허수가 당연히 포함되지 않은 수치입니다. 과거에 진학사가 예상 경쟁률을 발표하던 시절에는 실제와의 괴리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허수가 포함된 예상 경쟁률을 발표했었는데 지금 구한 예상 경쟁률은 허수가 제거된 예상 실경쟁률이라 자연히 입결과 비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허수가 포함된 실제 경쟁률과 다르더라도 상황을 훨씬 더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지표입니다.
방금까지 진학사가 제공한 정보들을 역추적해서 예상 실경쟁률을 알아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 이 수치가 합리적인지 너무 과대평가되어 있는 건 아닌지 판단하는 것입니다. 펑크를 찾는 핵심은 결국 과대평가입니다. 진학사의 과대평가가 엄청난 나비 효과를 일으켜 펑크를 내는데 일조한다는 건데 이 과정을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모집 단위에서 내가 3칸을 받아야 합리적인 상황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런데 진학사가 예상 경쟁률을 과대평가하여, 즉 너무 과하게 많은 인원이 지원할 것으로 예측하여 칸수를 짜게 부여했습니다. 즉 나는 한 칸이나 두 칸 정도를 받았겠죠. 그런데 이 경우 진학사가 학생 한 명을 기만하려는 것이 당연히 아니기 때문에 다른 학생들에게도 칸수를 짜게 부여했을 겁니다. 5칸에서 6칸을 받아야 하는 학생도 4칸을 받았을 겁니다. 그러면 이런 학생들도 다른 대안이 있는데 굳이 칸수가 적게 나오는 이 학과를 지원하는 게 맞는 걸까? 이런 비관적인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학생분이 한 칸 또는 두 칸을 보고 절망했던 것처럼요. 따라서 이 절망을 극복해야 상향 지원에서 합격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예상 경쟁률 과대평가가 이루어진 모집 단위의 경우 말 그대로 과대평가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미 1차적으로 실제 상황은 진학사의 예상보다 훨씬 낫습니다. 내가 한 칸이나 두 칸을 받았더라도 실제 상황은 세 칸 정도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학생들이 진학사의 짠 칸수를 보고 절망하고 실망하고 다른 대안을 찾아서 이탈합니다. 신규 유입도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칸수가 짜니까요. 그러면 실제 상황은 여기서 한 번 더 좋아집니다. 그렇게 되면 진학사가 나에게 준 칸수는 한 칸에서 두 칸인데 실제 상황은 세 칸이었고 나중에는 더더욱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곳에서 대형 펑크가 나기도 하는 겁니다. 이제 예상 경쟁률이 과대평가되어 있는 곳을 찾아야 한다는 것까지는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러니 다음 순서는 당연히 어떤 곳이 과대평가가 되었는지를 찾는 방법이겠죠. 일단 처음으로 후보군을 좁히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모집 인원을 최초 합격자의 수로 나눴던 것 기억하시죠? 일단은 이 수치가 큰 곳을 찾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진학사가 현재 모여있는 인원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인원이 들어올 것을 예측한다는 의미가 되고, 이것이 선행되어야 과대평가라는 판단의 전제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진학사가 추가 유입되는 학생이 얼마 없을 거라고 예상한다는 건데, 즉 지금 모여있는 학생들만 지원할 거라고 예상한다는 건데 과대평가일 리가 없겠죠. 일단 후보군으로 설정할 수 있으려면 모집 인원을 최초 합격자 수로 나눈 수치가 커야 합니다.
그 다음 후보군을 추렸다면 이 중에서 과대평가를 판단할 수 있는 첫 번째 항목은 20장 모의 지원자 수입니다. 20장 모의 지원자란 여러분들도 최대 20개까지 넣어놓고 관리하고 있는 찔러보기식 후보군이 있죠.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모집 단위를 그런 식으로 2순위 후보군으로 올려둔 학생의 수를 의미합니다. 이 학생들이 많을수록 변수가 커집니다. 만약 이 학생들이 나중에 대량으로 유입될 경우 진학사의 예측보다 상황이 크게 악화할 수도 있고, 이 학생들이 생각보다 유입되지 않을 경우 진학사의 예측보다 상황이 크게 좋아질 수도 있는 겁니다. 즉 20장 모의 지원자의 수가 지나치게 많다면 진학사의 예상은 과대평가가 아니라 합리적인 예측일 확률이 높고, 대신 이들 사이에서 눈치싸움 정도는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20장 모의 지원자 수가 적다면 진학사의 예상은 과대평가일 확률이 매우 높아집니다. 이 학교를 1순위 후보로 놓고 있는 학생들도 얼마 없고, 심지어 2순위 찔러보기식 후보로 넣고 있는 학생들도 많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진학사가 예상 경쟁률을 너무 높게 잡았다면 이는 과대평가일 확률이 꽤 높다는 겁니다. 과대평가를 판단할 수 있는 두 번째 항목은 작년이나 과거의 데이터입니다. 진학사가 다소 과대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아도 옛날에도 늘 비슷한 일이 있었다면 애초에 이 모집 단위는 진학사를 사용하지 않는 학생들이 많이 지원하는 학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과거의 통계보다는 현재의 표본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20장 모의 지원자의 수가 많지 않다면 이번에도 충분히 눈치싸움을 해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과거의 경쟁률과 비교해도 올해 예상 경쟁률이 너무 과도한 상황이라면, 그리고 이에 대한 충분한 이유가 없다면 이 또한 과대평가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과대평가를 판단하는 마지막 세 번째 항목은 AI의 구조적 한계입니다. 최근 건국대학교는 선호도가 급격하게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몇 년간 교대의 선호도는 서이초 사건 등으로 인해서 계속 하락하고 있고, 이제 조금 지난 이슈긴 하지만 파산 이슈가 있었던 명지대학교의 선호도가 크게 하락했던 사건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관리자가 임의로 개입하여 데이터를 조정하지 않는 이상 컴퓨터가 데이터 분석, 과거 통계 분석 등으로 알 수 있는 분야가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올해의 분위기를 AI가 전혀 반영하지 않은 것 같다면 이때도 진학사의 과대평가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진학사가 제공하는 정보들을 극한까지 사용하는 방법을 다뤄봤습니다. 조금은 어려우셨죠? 하지만 엄청나게 유용한 정보가 많다는 걸 느낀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최대한 해당 영상을 반복 시청해서 내용을 숙지한 뒤 스스로 전략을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정 어려우시면 이미 거의 마감되긴 했지만 메이저 정시 솔루션을 통해 저 이쌤에게 직접 문의 주셔도 되고요. 영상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듯 오늘의 영상이 공개된 정시 표본 분석 영상 중에서 가장 유용하다고 자신하는 만큼 조금 어렵더라도 꼭 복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컨텐츠가 정시 원서를 앞두고 계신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